한국 도로의 한 장면이 미국 전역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처음 이 모습을 본 미국 전문가들은 유치하다며 비웃기까지 했는데요. 미국의 엄격한 도로 규정과는 전혀 달라 상상조차 못했던 광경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시스템 덕분에 사고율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그들의 시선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이제 미국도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한국의 혁신적인 교통 시스템을 배우기 시작했는데요. 오이시디와 국제교통포럼에서 안전혁신 사례로 극찬받은 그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교통공학자 마이클 앤더슨입니다. 여러분, 혹시 도로 위에 파란색, 주황색, 심지어 초록색 선이 쫙 그어져 있는 걸 본 적 있나요? 저는 처음 그걸 봤을 때 진심 웃었습니다. 이건 장난감 경주 트랙이지 무슨 교통 시스템이야 라고요. 뉴욕 맨해튼 십이월의 아침 공기는 매서웠습니다. 회의실 창밖으로는 회색빛의 하늘 아래 차들이 느릿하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교통공학 전문 컨설팅 회사 앤더슨 인프라솔루션의 본사 회의실에서 저는 십오 년 경력의 교통 설계 전문가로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주제는 미국 도심의 차세대 교통 안내 시스템 도입 가능성. 회의 막바지에 제 동료 중 한 명이 손을 들었습니다. 마이크, 혹시 한국에서 쓰는 컬러라인 시스템은 검토 안 해봤어? 그는 노트북 화면을 돌려 보여줬습니다. 사진 속에는 고속도로 위에 파란색, 노란색, 주황색 선이 각각의 차선을 따라 흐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피식 웃었습니다. 저건 일종의 도로 미술이지 교통과학이 아닙니다. 색을 칠해서 운전자가 길을 찾는다고? 미국에선 통하지 않아요. 유지보수 비용, 날씨, 시인성 문제 수많은 변수가 있죠. 게다가 고속도로 위에 그렇게 많은 색을 쓰면 운전자는 혼란스러워집니다. 회의실 안 몇 명은 고개를 끄덕였고 몇 명은 그래도 직관적이긴 한데 라며 의문을 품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제 머릿속에서 한국의 도로는 과학의 꾸민 실험적 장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뜻밖의 초청장. 그날 오후 이메일함에 굵은 글씨로 된 메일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서울국제교통혁신 컨퍼런스 초청 연사. 제 이름 마이클 앤더슨이 초청 명단 맨 위에 있었습니다. 이게 뭐야, 한국에서 나를 초청한다고? 첨부된 자료를 클릭하니 메인 세션 주제가 바로 그 색깔 유도선 시스템이었습니다. 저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좋아. 직접 가서 이게 왜 비효율적인지 얘기해주지. 데이터로 조목조목 박살 내주겠어. 열네 시간 비행 끝에 저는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디뎠습니다. 피곤으로 머리가 무거웠지만 공항 로비의 첫인상은 의외였습니다. 영어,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가 동시에 표시된 표지판은 화살표와 색상을 조합해 직관적으로 안내하고 있었죠.
옆을 지나가던 공항 직원이 제 표정을 보더니 웃으며 말했습니다. 혹시 길 찾으세요? 버스 타실 거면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정중하고 친절한 태도, 그리고 정확한 안내. 솔직히 조금 놀랐습니다. 미국 공항에서는 이렇게 먼저 다가와서 도와주는 경우는 드물거든요. 버스 안내 데스크에서 호텔 이름을 말하니 직원이 몇 번 게이트로 가야 하는지, 몇 분 뒤 버스가 도착하는지 정확하게 알려줬습니다. 게이트 앞에 선 버스는 깨끗했고 좌석은 넓고 푹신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 와이파이, 그리고 조용한 승차 환경. 이거 뉴욕 시내 버스보다 훨씬 낫네. 마음속에서 작은 균열이 생겼지만 저는 여전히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그래도 도로 위 색깔선은 다를 거야. 직접 보면 허술하다는 걸 알겠지. 서울 도심의 첫 주행. 다음 날 컨퍼런스 전날이었기에 렌터카를 빌려 시내와 외곽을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강변북로에 진입한 순간 드디어 그 색깔 유도선을 직접 보게 됐습니다. 차선 위로 선명한 파란색 라인이 부드럽게 이어지고 있었고 멀리 갈림길에선 주황색 선이 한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표지판을 읽기도 전에 제 눈은 이미 그 색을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어, 이거 의외로 편한데? 하지만 금세 스스로를 다그쳤습니다. 지금은 낮이고 날씨도 좋잖아. 비 오면, 눈 오면, 야간엔? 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몇 분 뒤 도심 외곽의 대형 분기점이 다가왔습니다. 미국이었다면 표지판을 읽고 지도 앱을 확인하며 속도를 줄였을 텐데 여기서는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파란색 선이 제가 가야 할 방향을 정확하게 안내해주고 있었죠. 이건 초보 운전자한텐 꽤 도움이 되겠는데? 옆좌석에 있던 현지 가이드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마이클 씨, 저 색깔선 덕분에 사고율이 많이 줄었어요. 특히 외국인 운전자들한테요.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파란색 선이 부드럽게 이어지는 모습을 조금 더 오래 바라봤습니다. 회의와 호기심 사이 호텔로 돌아오는 길, 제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유지보수는 어떻게 하지? 색이 바래면 효과가 떨어질 텐데. 하지만 분명히 운전이 편해지긴 했어. 나 같은 초행길 운전자도 길을 잘 찾았으니까. 그날 밤 침대에 누웠지만 쉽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내일 컨퍼런스에서 이 시스템의 진짜 속살을 까보자. 만약 이게 생각보다 잘 설계됐다면 미국 교통에도 큰 변화를 줄 수 있을지도 모르지. 다음 날 저는 서울 강남의 대형 전시회의 공간인 씨오이엑스로 향했습니다. 입구에는 이미 각국에서 온 교통 전문가들과 기자들이 몰려 있었죠. 행사장 로비 한쪽에는 Korea Color Guidance Line System이라는 거대한 홍보 부스가 세워져 있었고 모형 도로와 색깔선 샘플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부스를 지나가려는데 한 젊은 연구원이 저를 불러 세웠습니다. 혹시 마이클 앤더슨 박사님 맞으시죠?
오늘 세션에서 발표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실제 도로에 쓰이는 재질인가요? 저는 모형 위에 칠해진 파란 선을 가리켰습니다. 네, 특수 반사 도료입니다. 낮에는 자연광을, 밤에는 차량 전조등을 반사해서 더 잘 보이게 합니다. 비 오는 날에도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고요. 저는 살짝 눈썹을 찡그렸습니다. 미국에서도 비슷한 시도가 있었지만 유지보수 비용이 문제였어요. 몇 달마다 다시 칠해야 하거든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기후와 교통량을 고려한 내구성 시험을 거쳤습니다. 평균 삼십사 년은 버팁니다. 점심 이후 참가자들을 위해 마련된 현장 투어 프로그램이 시작됐습니다. 버스 대신 각자 렌터카를 타고 한국도로공사 직원들이 앞차에서 안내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온 동료 세 명과 함께 차량에 올랐습니다. 서울 외곽을 벗어나자 본격적으로 색깔 유도선이 나타났습니다. 고속도로 주행차선에는 파란색, 인터체인지, 진출로에는 주황색, 관광지로 연결되는 길에는 초록색이 이어졌습니다. 멀리서 봐도 색이 또렷했고 특히 분기점에선 색이 부드럽게 갈라져 운전자의 눈을 자연스럽게 이끌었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동료가 중얼거렸습니다. 마이크, 이거 인정해야겠다. 표지판보다 직관적이야. 저는 창밖을 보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나도 그렇게 느끼고 있어. 하지만 단점도 있을 거야. 비, 눈, 야간 주행에서 진짜 효과가 있는지 확인해야지. 마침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순식간에 시야가 흐려졌고 미국 도로였다면 표지판과 차선이 빗물에 번져 잘 보이지 않았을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빗물이 도로를 덮었음에도 파란색과 주황색 선이 여전히 또렷하게 보였던 겁니다. 특수반사 도료가 빛을 받아 색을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었죠. 뒤따르던 독일인 운전자가 무전기로 말했습니다. 마이클, 이거 미쳤다. 우리나라 고속도로였으면 지금 표지판 찾느라 속도 줄였을 텐데. 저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동의해. 폭우 속에서도 차들은 속도를 크게 줄이지 않고 안전하게 분기점을 통과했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 있던 이건 장난감이라는 인식이 조금 더 무너졌습니다. 현장 투어 이 일차, 우리는 서울 시내의 복잡한 교차로를 테스트했습니다. 뉴욕의 맨해튼보다 좁은 도로에 차량 오토바이 자전거 보행자가 동시에 얽혀 있었죠. 그런데도 색깔 유도선은 질서 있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특히 관광객이 많은 명동 부근에서는 파란 선과 초록선이 교차하며 각 목적지를 안내하고 있었는데 초행길인 저조차 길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때 저는 한국인 운전기사 박 씨와 나눈 대화가 기억에 남습니다. 마이클 씨, 이 색깔선 덕분에 외국인 관광객들이 차를 몰고 와도 길 찾기가 쉬워졌어요. 길 안내 앱보다 낫다는 얘긴가요?
네. 앱은 가끔 지피에스 오류가 있지만 색깔선은 물리적으로 눈에 보이니까요. 그리고 표지판 번역 오류도 없고요. 투어를 마치고 호텔 방에서 저는 노트북을 켜고 미국과 한국의 교통 데이터를 비교했습니다. 미국은 고속도로 표지판 의존도가 높지만 날씨나 노후화로 시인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반면 한국은 색깔선과 표지판을 병행해 운전자의 인지 부담을 줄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지보수 주기도 미국보다 길었죠. 이건 단순히 색을 칠한 게 아니라 과학적으로 설계된 시스템이구나. 제 생각이 점점 바뀌고 있었습니다. 컨퍼런스 마지막 날 아침, 저는 홀로 차량을 몰고 한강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그때 전방 이백 미터 앞에서 갑자기 경광등이 켜지고 도로 한가운데 차량이 멈춰 서 있었습니다. 미국이었다면 뒷차들이 경적을 울리며 혼란스러워했을 상황. 하지만 여기서는 달랐습니다. 즉시 임시 노란색 유도선이 엘이디 패널을 통해 표시되었고 모든 차량이 속도를 줄여 그 선을 따라 우회했습니다. 오 분도 안 돼 교통이 다시 정상 흐름을 찾았습니다. 저는 차 안에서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진짜 혁신이네. 미국이 배워야 한다. 하루 전까지만 해도 저는 한국의 색깔 유도선 시스템을 장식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직접 경험한 폭우 속 주행, 복잡한 시내 교차로, 긴급 상황의 신속한 대응. 이 모든 것이 제 생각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교통 안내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안전망이구나. 서울에서 보낸 오 일째 되는 날, 저는 한국 도로 시스템의 장점을 거의 확신하게 됐습니다. 폭우 속에서도 선명하게 보이는 색깔선, 복잡한 교차로에서의 직관적 안내, 긴급 상황에서의 빠른 우회로 설정. 이 모든 것이 미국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수준이었죠. 그런데 그날 오후, 제가 경험한 것 중 가장 큰 혼란이 찾아왔습니다. 행사를 마치고 강변북로를 따라 서쪽으로 향하던 중 차량 내비게이션과 도로 표지판, 그리고 색깔선이 서로 다른 방향을 가리키기 시작했습니다. 파란색 주행선은 계속 직진을 유도하고 있었지만 전방 전광판에는 굵은 글씨로 이렇게 표시됐습니다. 올림픽대로 서행사고 처리 중 우회 권고. 그런데 제 내비게이션은 다시 원래 경로를 유지하라고 하고 있었죠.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이게 뭐지? 시스템 간의 데이터가 안 맞는 건가? 제가 혼란스러워하는 사이 뒷차들은 이미 파란 선을 따라 직진했고 몇몇 차량만이 우회로로 빠져나갔습니다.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역시 완벽해 보이는 시스템에도 허점이 있는 거야. 결국 물리적 라인은 실시간 정보를 반영하지 못하잖아. 미국에서라면 이런 경우 모든 표지판과 차선 표시가 동시에 업데이트되지 않아 대규모 정체로 이어졌을 겁니다. 한국도 별 수 없네라는 생각이 슬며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호텔방에서 데이터 노트를 열었습니다. 그동안 기록해둔 장점 리스트 옆에 처음으로 잠재적 단점 실시간성 부족이라는 항목을 적어 넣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새벽 두 시 한국도로공사 관계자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마이클 박사님, 혹시 오늘 오후 강변북로에서 색깔선과 표지판 지시가 다른 걸 보셨나요? 네. 그게 저한텐 꽤 큰 문제로 보였습니다. 그게 실제로는 시스템 고장이 아니라 새로운 에이아이 연동 기능의 시험 운행이었습니다. 직접 보시겠습니까? 저는 졸린 눈을 비비며 웃었습니다. 지금이요? 네, 지금 보셔야 합니다. 교통량이 적어서 시연하기 좋거든요. 차를 타고 도착한 곳은 강변북로 한 구간이었습니다. 주변에는 작업차와 기술팀이 대기 중이었고 차선 위의 색깔선 일부가 엘이디 기반의 가변 색상 표시 시스템으로 교체되어 있었습니다. 담당 엔지니어 김 대리가 설명했습니다. 어제 낮에 보신 건 바로 이 시스템의 초기 버전입니다. 사고나 공사로 경로 변경이 필요할 때 엘이디 차선이 색을 바꿔 실시간 우회로를 안내합니다. 그럼 어제 직진 파란 선이 유지된 건? 그 구간은 아직 구형이었고 우회 지시는 전광판에서만 나갔습니다. 하지만 오늘 보실 구간은 사고가 발생하면 즉시 차선색이 변경됩니다. 기술팀은 시뮬레이션을 시작했습니다. 가상의 사고 상황이 설정되자 전방 전광판에 우회 지시가 뜨는 동시에 파란색 주행선이 노란색으로 변하며 옆 차선으로 부드럽게 이어졌습니다. 엘이디 차선은 십 초도 안 돼 색을 바꾸었고 그 빛은 어둠 속에서도 선명하게 빛났습니다. 저는 거의 입을 다물지 못한 채 그 장면을 바라봤습니다. 이건 미국이 십 년은 걸려도 못 만들 수준이에요. 우린 이 년 전부터 준비했어요. 그리고 내년부터는 전국 고속도로에 확대 적용할 계획입니다. 그 순간 어제의 혼란이 모두 풀렸습니다. 제가 허점이라 생각했던 것은 사실 진화의 과정이었고 그 결실이 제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었던 겁니다. 물리적 색깔선과 디지털 엘이디 시스템이 결합한다면 기후나 사고 상황에도 완벽히 대응할 수 있을 것이었습니다. 저는 엔지니어 김 대리에게 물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어디서 시작된 건가요? 한국이 좁고 교통량이 많은 만큼 작은 혼란도 곧 큰 정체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사람 눈이 먼저 인식하는 정보에 집중했어요. 표지판보다 빠른 건 색이거든요. 호텔로 돌아온 저는 노트를 다시 꺼냈습니다. 어제 적어둔 잠재적 단점 항목 위에 커다란 엑스표를 치고 그 옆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의 교통 안내 시스템은 이미 차세대 단계로 진입 중. 물리적, 시각적, 디지털 시스템이 완벽히 융합됨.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미국이 배워야 할 것은 단지 기술이 아니라 사람 중심의 설계 철학이다. 일주일간의 한국 체류가 끝나고 저는 인천국제공항 출국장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 활주로에는 비행기가 서서히 움직이고 있었지만 제 머릿속은 온통 지난 칠 일간의 장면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폭우 속에서도 흐려지지 않던 파란 주행선, 복잡한 도심 교차로에서 길을 잃지 않게 도와준 색깔 유도선, 긴급 상황에서 불과 십 초 만에 색이 바뀌어 새로운 길을 안내하던 엘이디 차선. 이 모든 경험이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돌아보니 미국의 현실이 선명하게 보였다. 솔직히 미국에서 저는 우리가 세계 최고라는 자부심 속에 살았습니다. 교통 인프라도 기술력도 안전 시스템도 세계 표준을 만든다고 믿었죠. 하지만 한국에서 보낸 일주일은 제 신념을 뿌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미국 도로에서는 폭우가 쏟아지면 시야 확보를 위해 급정거가 속출합니다. 지피에스 오류나 표지판 노후로 길을 잘못 들어서는 일도 비일비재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날씨와 관계없이 운전자가 즉각적으로 길을 인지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엔 기술뿐 아니라 운전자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 중심 설계, 철학이 녹아 있었죠. 출국 심사를 기다리던 중 옆자리에서 휴대폰을 만지던 한국인 남성이 말을 걸어왔습니다. 한국 여행 즐거우셨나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즐겁다는 말로는 부족하네요. 저는 교통공학자인데 한국 도로 시스템에서 인생 최고의 교훈을 얻고 갑니다. 그는 눈을 크게 뜨며 물었습니다. 정말요? 어떤 점이 그렇게 인상 깊었나요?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이곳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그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 말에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짧게 웃었습니다. 그게 바로 한국이죠. 비행기에 오르기 전 저는 제 스스로에게 세 가지 약속을 했습니다. 한국의 색깔 유도선 및 엘이디 차선 시스템을 미국에 알릴 것. 단순히 학술 논문이 아니라 대중이 이해할 수 있도록 영상 강연 언론 인터뷰로 소개하기. 미국 교통 인프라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촉매가 될 것. 표지판 중심의 느린 정보 전달에서 즉각적인 시각 정보 전달 방식으로 전환 추진. 다시 한국에 돌아올 것. 이곳의 교통기술이 어떻게 진화하는지 직접 보고 또 배우기 위해 비행기가 활주로를 달리기 시작하자 저는 창밖으로 멀어져가는 인천국제공항과 그 너머의 고속도로를 바라봤습니다. 밤하늘 아래 도로 위에 파란 초록 주황빛 라인이 길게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마치 다시 돌아오라는 신호처럼요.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한국, 넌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내 인생의 이정표가 됐어.
여러분, 제가 이 영상을 통해 전하고 싶은 건 단 하나입니다. 한국의 교통 시스템은 기술력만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 안에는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를 최우선으로 하는 철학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철학은 우리가 사는 도시와 국가를 얼마나 사람답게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혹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그게 정말 그렇게 대단해? 라고 의문을 품는 분이 있다면 직접 한국에 와서 폭우 속에서 혹은 복잡한 도심에서 그 색깔선을 따라 달려보시길 권합니다. 그 순간 여러분도 저처럼 말문이 막히게 될 겁니다. 이번 한국 여행에서 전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봤어요. 폭우 속에서도 선명한 색깔 유도선, 십 초 만에 바뀌는 엘이디 차선. 미국 교통공학자로서 충격이자 감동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 중심 설계라는 철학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어떠셨는지요? 좋아요와 구독은 대한민국의 가치를 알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감동적인 한국 이야기를 전해드릴 걸 약속하며 지금까지 감동 소식이었습니다.